네, 안녕하세요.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TV입니다. 네, 간밤에 미국 주식은 약간 올로 끝났네요. 어제 급락으로 시작했는데 300포인트 넘게 빠지기 시작해서 500포인트까지 이게 빠졌었는데 막판에 들어올리면서 결국에는 또 32포인트 다우가 상승했고 나스닥도 92포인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최근에는 미국 주식이 뭐 급락 보이다가 또 이렇게 오르는 경향이 많아요. 그리고 많이 올라봐야 또 빠질 때도 많고, 그래서 좀 등락이 심하다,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미국 나스닥 지수만 보더라도 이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이제 빠질 만큼 이게 빠졌는데 이 반등을 못 보이고 있어요. 반등을. 바닥에서 오르락 내려가고 있고, 좀 올리면 빠지고 오늘같이 급락 나면 또 올라가고 해가지고 현재 바닥에서 횡보를 보이거든요. 이게 많이 빠지면 바로 들어줘야 되는데 바로 들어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또 추가로 이렇게 빠진다. 반등이 좀 원래 이렇게 나오고 중간 정도 나오고 이렇게 빠져야 좋은데 현재 못 나오고 여기서 빠지면 조금 위험할 수는 있죠. 그리고 다우 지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아직 반등다운 반등 많이는 못 나왔죠. 좀 중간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최소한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게 급락이 나올 수 있긴 있어요. 근데 급락이 나오다가 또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한번 지켜보면서 조금 더 나올지, 나와도 결국에는 그냥 빠질 확률이 높은 거고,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122평선도 깼고 해가지고, 그래서 좀 더 반등이 나오고 빠지느냐 바로 빠지느냐 그 차이라고 보면 됩니다. 코스피는 뭐 지금 전고점 돌파할 건지 그걸 잘 보면 돼요. 돌파 못하면 빠지기 때문에 올라오는 만큼 올라왔어요. 그래서 2700포인트 근처 왔다가 저번에 빠졌기 때문에 다시 또 2700포인트까지 갈 수 있는지 그거를 잘 보고 또 돌파하면 좋은 거죠. 여기를 돌파하면은 돌파하면 2700포인트 가기 때문에 좋은 거지만 돌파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근데 오늘은 주식에서 돈을 못 버시는 분, 수익을 못 내는 분만 보라고 했는데 썸네일에 왜냐면 주식에서 수익을 못 낸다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. 네, 문제가 있으니까 수익을 못 내는 거지. 주식은 단순하거든요. 단순해서 주식으로 수익을 못 낼 수는 없습니다. 왜냐면은 주식은 항상 빠지지만 하진 않잖아요. 차트를 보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주식 차트를 이렇게 보잖아요. 차트를 보더라도 이게 빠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빠지고 이런 게 항상 똑같이 있지, 계속 빠지게만 하는 종목도 있긴 있죠. 예를 들어서 뭐 한 3일 빠졌다 하루 약간 반등해서 또 빠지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끝도 없이 빠지는 종목도 있긴 있어요. 그런 종목은 뭐 거의 엄청나게 안 좋은 종목이고, 그리고 빠진 만큼 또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, 이런 건 이제 좋은 종목에서 나타난 증상이죠. 네, 그래서 그런 걸 잘 보고 회사를 보고 일단 해야 되고, 우리가 주식에서 실패를 안 하려면 일단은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돼요. 종목을 볼 줄 알다는 거는 뭐죠? 종목의 현재 위치가 좀 올라갈 수 있는 위치인지 내려갈 수 있는 위치인지 그걸 봐야 되는데, 그거는 뭐냐, 차트만 보고 하면은 절반은 맞출 수가 있어요. 차트만 보고 하면은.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모든 걸 분석해야 80%, 90% 확률이 나오는 거고, 그리고 만약에 빠지더라도 약간 빠지고 바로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거죠. 항상 정확하게 뭐 이거 현대제철인데, 현대제철 마냥 이게 잡아라 해가지고 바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빠졌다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빠졌다 올라가는 경우도 그걸 뭐 제대로 한 거거든요. 그것도 왜냐면은 빠졌다가 이제 그 더 빠지는 게 문제죠. 내가 종목을 샀을 때 예를 들어서 예전에 오산헬스케어 마냥 여기서 샀어요. 12,000원대에서. 12,000원대에서 사라고 했죠. 꼭 못 갈, 못 갈 종목이라고. 여기 12,000원대 여기서 사라고 했죠. 여기인가 11월 달인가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쯤에 사라고 했나 보네. 하여튼 간에. 근데 이게 10,000원까지가 10,000원을 살짝 깼으니까 2,000원 깨졌으면, 2,000원 이상 깨졌으면은 많이 빠진 거거든요. 20% 가까이 빠진 거기 때문에 주식 할 줄 모르는 분들은 엄청 까먹은 거예요. 내가 1,000만 원 사면 200만 원 가까이 까먹은 거고, 만약에 5천만 원 샀다 그러면 1,000만 원을 까먹은 거예요. 1,000만 원을. 그러면은 이게 보통 10%, 5% 손절하라고 뭐 다른 전문가들 얘기하기 때문에 손절가가 지난 거예요. 손절을 해도 두 번은 한 겁니다. 두 번은. 그래서 초보자 같은 경우는 손절을 했겠죠. 근데 이제 저는 종목을 볼 줄 알으니까 제가 그냥 팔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결국에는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여기 18,000원 찍었죠. 고점에 18,000원을 찍고, 그리고 18,000원을 두 번 찍었잖아요. 두 번 찍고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쉬어야죠. 계속 가지 않고 쉰다겠죠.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거의 바닥에서는 거의 뭐 더블 가까이 갔으니까 쉬는 거죠. 지금 현재도 이제 13,700원. 지금도 뭐 가만히 있어도 수익권이잖아요. 18,000원 여기서는 팔아라겠죠. 여기서는 그냥 겁나게 수익이 많이 난 거고. 이런 식으로 종목을 볼 줄 알면 이제 빠져도 손절 없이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, 우리가 종목을 볼 줄 모르면 손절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내가 팔면 올라가고 하는 경향이 생기는 거예요. 물론 뭐 팔았는데도 잘 더 빠지는 경우도 있긴 있죠.
그러니까 좋은 종목은 손절하면 안 되고, 결국은 빠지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손절하는 게 아니고, 손절하는 종목은 딱 정해져 있어요. 희망이 없는 종목, 첫째. 두 번째, 회사가 부도 직전에 있는 종목, 거래 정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, 이런 거는 손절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안심 종목이 아닌 거, 이런 거 손절해야 돼요. 만약 삼성전자가 8만 원 할 때 5만 원까지 빠졌는데, 만약 손절 안 했어봐야 엄청난 손실이잖아요. 삼성전자가 회사가 안 좋았습니까? 우리나라 1등 기업인데, 그렇지만 회사가 아무리 좋아도 안심 종목이 아닌 거는 손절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 안심 종목만 알면 이제 손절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방송에서 제가 투자는 손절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, 종목을 볼 줄 알 때 얘기지, 종목을 볼 줄 모를 때는 손절을 해야 맞죠. 맨날 손절만 하는 거죠. 그리고 그냥 오프라인 교육 받으신 분들 중에 잘하는 분들 있거든요. 돈을 많이 버는 분도 있고 종목을 잘 볼 줄 아는 분도 있고 하는데, 교육을 받았는데도 이 종목 좀 봐주세요, 저 종목 좀 봐주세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보면은 이건 뭐 종목을 어디서 누구한테 들은 것 같아요. 다른 전문가한테 듣고 좋다고 해가지고 봐달라는 것 같은데, 이건 뭐 완전히 뭐 상장 폐지에 가까운 종목, 안심 종목도 아니고 뭐 회사도 엉망이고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런 종목을 봐달라고 하는 거 보면은 이해가 안 갑니다. 교육만 받고 그냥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해를 못 하겠어요. 본인이 종목을 볼 줄 알게 했는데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. 엄청 쉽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종목을 봐달라고 한 거는 다른 전문가한테 아마 종목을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최근에 유투바이오나 그 알리코 제약같이 이렇게 수익을 잘 주고 있는 종목, 이런 종목은 모든 걸 다 갖췄잖아요. 모든 거를. 좋은 건 다 갖췄잖아요. 왜냐면은 일단 제약바이오주잖아요. 저 제약 잘 모르는 제약바이오주 가지고 하라겠죠. 제약바이오주잖아요, 일단. 그리고 안심 종목이잖아요. 안심 종목. 그리고 테마가 있잖아요. 테마가. 좋은 거랑 좋은 건 다 갖췄어요. 전부 다. 그러니까 수익을 잘 주잖아요. 수익을. 삼성공조 같은 경우는 8,000원에서 2만원까지 계속 해주는데, 이건 뭐 메이커도 있고 메리트도 있는 종목이니까 수익을 많이 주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종목을 볼 줄 알면 수익을 무조건 낼 수가 있고, 뭐 손해볼 수가 없어요. 손해볼 수가. 저도 약간 큰 돈을 불과 HS 효성 여기다가 좀 박아놨는데, 이게 좀 뭐 좀만 올라가니까 뭐 금방 뭐 2천만 원 이상 수익이 나더라고요. 물론 지금은 좀 빠져가지고 어제 보니까 절반으로 줄었는데 1200만 원, 1300만 원인가 수익이 났는데, 여기서 만약에 상한가를 쳐봐요. 그냥 한 방에 그냥 5천만 원, 6천만 원 이상 수익이 나는 거죠. 쭉 가면은.
삼성 공주만큼만 올라가도 뭐 1억 5천, 2억이 수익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종목을 많이 갖고 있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딱 한 종목 있어요. 한 종목 저는 계좌에. 그리고 만약에 또 매수 거면 또 더 잡을 생각입니다. 올라가서 그냥 못 잡은 거죠. 올라가면 잡지 말라 했잖아요. 주식은 쌀 때 잡으라 했죠. 27,000원, 8,000원, 9,000원 할 때 잡으면 되고, 팔 사람은 이제 3만원, 4,000원, 5,000원 할 때 급등 나오면 단기도 보라겠잖아요. 단기도 팔면 되고, 장기는 더 많이 보면 되고, 이런 식으로 보라고 했잖아요. 그리고 종목 수가 많을수록 안 좋은 거고 적을수록 좋다고 했잖아요. 근데 장이 엄청 좋을 때 어제만 뭐 예를 들어 지수가 좀 올라가서 조금이라도 올라갔으면 올라간 종목이 많아야 되잖아요. 모든 종목이 잘 올라가가 장이 좋을 때는 종목 수가 많아도 좀 괜찮습니다. 그렇지만 평상시는 종목 수가 작아야 좋고, 장이 좋을 때도 종목 수가 뭐 엄청나게 많으면 안 좋아요. 아무리 장이 좋아도 서너 종목 가지고 하는 게 좋고. 그리고 진짜 고수들도 종목 많이 갖고 안 합니다. 많아봐야 한두 종목 가지고 하죠. 제일 좋은 건 아예 없는 거예요, 종목이. 아예 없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수익을 확실하게 내려면은 종목이 아예 없어야 돼요. 다 100% 현금만 들고 딱 준비하고 있다가 진짜 좋은 종목 딱 눈에 띌 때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. 내가 한 달에 주식을 한 번을 사더라도. 아니면은 내가 딱 현금만 들고 있어. 주식 하나도 없어. 나는 이번 달에 수익을 딱 한 번만 낼 거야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. 지수 폭락할 때까지. 그러니까 지수 폭락할 때 좋은 종목, 안심 종목 딱 찍어가지고 그날 딱 사는 거예요. 뭐 삼성전자를 사도 좋고 뭐 아무거나 사도 좋지만은 특히 안심 종목, 그런 걸 딱 사면은 이건 뭐 거의 100% 수익이 납니다. 예를 들어서 지난 10월 달에 뭐 반대 매매가 나온다, 지수 폭락한다 막 할 때, 그런 때, 12월 달에 이런 때 급락 나왔을 때, 이런 때, 이런 때, 이런 때 막 기회가 많잖아요. 주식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. 대부분 이런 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공포가 와가지고 팔죠. 사는 게 아니라. 이게 지수가 많이 빠질 때, 이런 때 사면은 거의 수익이 나는 거죠. 오상헬스케어도 요때 10,000원 깬 거예요. 요때 지수 급락할 때. 요때 10,000원 잠깐 깼잖아요. 요때인가, 요때인가, 요때 가면 깼잖아요. 그런 때 사면은 거의 엄청난 수익이 납니다. 그때는 아무 종목이나 사도 거의 수익 날 확률이 높아요. 거의 종목을 볼 줄 알면 이제 그때는 뭐 거의 무조건 수익이 난다고 봐야죠. 이제 아무 종목이라 해가지고 또 계속 빠지는 종목 사면 또 힘들고, 예를 들어서 뭐 오상 같다든가 옵투스 제약 사도 마찬가지고, 옵투스 제약 같은 거 사도 보통 그런 때 사면은 급락이 여기 10월달, 11월달 최저가 나오잖아요. 이렇게 딱. 이때 5,000원 찍었어요. 죽어도 6,000원 안 깼던 종목인데, 이 종목이.
항상 6,000원만 찍으면 7,000원까지 수익을 줬잖아요. 옵투스 제약도 제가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던 종목인데 6,000원에서 10,000원까지 6,000원만 오면 잡으라고 했는데 그 뒤로 6,000원만 오면 7,000원까지 7,000원, 7,000, 8,000원까지 왔네. 8,000원까지. 6,000원만 찍으면 7,000원, 6,000원만 찍으면 8,000원. 계속 6,000원, 6,000원 버티다가 그때 5,000원 깨진 거예요. 5,000원까지 온 거예요. 이때는 지수가 더 빠져서 5,000원 살짝 깼었네요. 5,000원. 그러고 또 8,000원까지 또 왔잖아요. 거의 또. 그런 때 그냥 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만 먹으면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1억 있다 그러면은 겁이 나면 한 3천만 원만 사세요. 3천만 원만. 그럼 얼마를 버는 거야 이게. 거의 50% 수익이 넘잖아요. 50%가. 그러니까 1,500만 원 버는 거예요. 그럼 1억 가지고 1,500만 원 벌었으면 1년 농사 진 겁니다. 여러분들 15% 수익 났으면 많이 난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없으면 더 좋은 거예요. 없으면. 하물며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식이 뭐 열대 개, 열대 종목, 20종목 들고 있으면 이건 희망이 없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는. 그렇게 해서는 안심종목 아니라 안심종목 할아버지를 들고 있어도 계좌 못 올라가요. 계좌가 제대로 올라가려면은 종목수가 적어야 되고 똘똘한 종목으로 시나리오대로 해야 됩니다. 한 달에 100만 원만 번다고 생각해 보세요. 내가 5천만 원 가지고 한다. 난 100만 원만 번다 생각하고 하면은 500만 원도 벌고 1000만 원도 번다 그랬죠. 그렇지만은 내 5천만 원 가지고 한 달에 나는 무조건 1000만 원 이상 벌 거야 하면은 1000만 원 까먹어요. 그럼 욕심이 생기기 때문에 이 종목 저 종목 많이 사게 되고 다 좋아 보이거든. 주식이. 다 좋아 보이면 다 주워 삼다 보면은 결국에는 종목 수가 많아지고 그럼 어떤 건 올라가고 어떤 건 빠지고 빠지는 것도 돈이 없으니까 추가 매수도 못하고 대응이 안 되고 또 올라가는 건 더 먹어야 되니까 못 팔고 이래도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저도 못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겁니다. 저는 지금 팔아도 1,300만 원 수익이에요. 지금 팔아도. 2천만 원 먹고 팔 것 같으면 벌써 팔았죠. HS효성을 여기서 팔았죠. 여기서 2,300만 원 먹었으면 먹고 팔았죠. 그렇지만 그거 먹고 팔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파는 거죠. 최소한 1억 이상, 많게는 2억, 3억 이렇게 먹고 팔 거거든요. 그래서 안 파는 겁니다. 만약에 또 뭐 2만 원, 3만 원 밑에 내려가다 보면 더 살 거고, 그동안 연금 모아놓은 거 있으니까 더 사고, 그리고 지수가 뭐 대폭 나와가지고 또 2만 5천 원까지 빠진다 그러면 또 사면 되는 거고. 제가 현대일렉트릭 얘기했잖아요. 8,000원에 추천해가지고 13,000원까지 갔는데 코로나 팬데믹 와가지고 5,000원까지 빠졌다가 40만 원까지 갔잖아요. 40만 원은 그만두고 적정 주가 4만 원까지만 팔았어도 대박이죠. 4만 원까지만 팔았어도.
그래서 투자라는 건 욕심부려서 되는 것도 아니고 욕심부리면 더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. 그 ELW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헤지로 하는 게 좋고 평상시에 뭐 나 오늘 뭐 벌었네, 조금 뭐 콜에서 벌었네, 풋에서 벌었네 이렇게 해도 결국엔 또 까먹어요. 계속 하면은. 그래서 ELW는 헤지로만, 왜냐면은 헤지로 해놓으면은 풋을 해놓으면은 지수가 많이 빠지잖아요. 그럼 마음이 편해요. 왜냐면 주식에서 좀 손실 보더라도 그게 수익을 내주기 때문에 계좌가 올라갑니다. 그런데 만약에 콜을 샀는데 빠진다 그러면은 이거 뭐 방법이 없어요. 주식도 까먹지, 거기서도 까먹지. 그래서 헤지로 활용하는 게 좋고, 그리고 수익은 주식으로 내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콜도 이제 확실하게 방향성이 나왔다 할 때는 하는 게 조금씩 하는 게 뭐 괜찮지만은 기왕이면은 잘 하지 모를 때는 쉬었다가 헤지로 활용하는 게 원칙입니다. 그냥 멤버십 방송에서 종목을 주잖아요. 제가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 종목을 주면은 주는 대로 다 받는 사람이 있어요. 전부 다. 다 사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그거 제가 이제 좀 강조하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맨날 얘기하는 종목. 한번 딱 얘기하고 얘기 안 하는 종목 사지 말고, 기왕이면 좀 많이 얘기한 종목을 사세요. 많이 얘기한 종목. 요즘 유튜버에 매일 얘기하잖아요. 매일. 매일. 이거 사가지고 수익 냈다는 분은 후원하는 사람도 없고 수익 냈다는 분은 한 명도 없어요. 근데 엊그저께 잠깐 얘기한 것도 두 분이가 또 약간 빠지니까 또 어떻게 해야 되냐고 또 문자 왔더라고요. 또 그런 거는. 그동안 얘기한 건 안 사고 그거는 샀냐 그 얘기죠. 제 얘기는. 그러니까 좀 기왕이면은 많이 얘기한 종목, 테마도 있고 그런 거 사면은 바로바로 수익이 나잖아요. 이거 막 갈아타라고 했던 종목이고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집중을 안 한 거예요. 여러분들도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좀 공부를 해야 돼요. 공부를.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어쩌다 방송 한번 보고 종목 추천 딱 하면 그냥 저거 살까? 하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, 좀 방송을 매일 보시고 뭐 종목을 매일 추천하는지 이게 좀 보고 뭘 강조를 하는지 이게 좀 신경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은 수익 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저 작년 10월달, 11월달도 꼭 먹고 알 먹고 할 종목 계속 얘기했잖아요. 오상 헬스케어하고 그리고 그 SKD&D 계속 얘기했잖아요. 계속. 그래서 계속 사업 모았으면 수익이 많이 나잖아요. 이렇게 올라가니까. 그런 식으로 좀 신경을 쓰면은 수익 내는데 훨씬 유리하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잘 안 되시는 분은 이제 단톡방 들어오시면은 그대로만 하면 돼요. 단톡방 들어오시고서 또 특히 ELW 홀딩 하락하지 말도 홀딩하고 손절 하락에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, ELW는 단톡방 들어오셔가지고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거의 수익 날 확률이 90% 이상입니다.
요즘같이 뭐 미국 주식하고 잘 맞지도 않고 그래서 아침 방송에서는 그 ELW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언급이 안 돼요. 장중에 밖에. 작년 그 10월 달에는 작년 10월 달에는 이제 미국 주식 8, 9, 10월 달 이때 7월 달부터 계속 미국 주식하고 같이 움직였잖아요. 우리나라 주식이. 그래서 이때는 판단이 정확했죠. 무조건 풋 사가지고 들고 있어가지고 8월 달에는 아주 초대박이 났잖아요. 8월 달에는 500만씩 사가지고 2억 5천 먹고 나왔으니까 초대박이죠 뭐. 그럴 때도 있는 거고 계속 수익이 났잖아요. 계속. 그리고 아침 방송에서도 무조건 풋 사라. 물려도 팔지 말고 들고 있어라. 홀딩해라 해가지고 계속 수익을 냈잖아요. 근데 이때부터 거꾸로 갔죠. 거꾸로. 여기서 미국 주식 빠지는데 우리나라 주식은 계속 올라갔고 엇박자가 났잖아요. 그러니까 아침 방송에서는 대응이 안 되고 장중에만 대응이 되기 때문에 ELW 요즘에 아침 방송에서 뭐 풋사면 물려도 들고 가라 이런 얘기를 안 하잖아요. 장중에 상황 봐서 하라고 하지. 근데 오늘은 주식에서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잘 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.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의지력이 있어야 주식 투자는 성공을 해요. 담배 끊기, 술 끊기 힘들잖아요. 네, 제 친구도 보면은 평생 못 끊어가지고 지금 술, 담배를 다 하는데 빌빌해요. 제 나이인데도. 네, 아주 뭐 모임 같은 거 하면은 7시만 되면 피곤해 죽겠대요. 그래서 같이 놀지도 못하고 들어갑니다. 저 같은 경우에 12시, 1시 돼야 자는데 벌써 피곤하면 어떡하냐고 해도 아이고 피곤해 죽겠대요. 그래서 들어가는데 그렇다고 뭐 아침에 뭐 저보다 일찍 일어나는 것도 아니에요. 저도 뭐 6시면 일어납니다. 아침에. 좀 늦게 일어날 때는 7시에 일어나고. 저 담배 술은 뭐 오래 못 하니까 술은 아예 받질 않아요. 몸에서. 그래가지고 한 잔만 먹어도 안 돼서 아예 못하고. 그리고 담배는 20살 때부터 펴가지고 30살에 10년 딱 피우고 끊었는데 담배를 끊은 이유는 그 당시에 이제 건강에 해로운 거보다 지저분하더라고요. 제가 그 당시에는 워낙 깔끔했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막 깔끔한 편은 아니에요. 지금은. 왜냐면은 이게 너무 깔끔해도 못 쓰겠더라고요. 그냥 뭐 어느 정도 그냥 덜렁덜렁 살아야지 사람이 너무 깔끔해도 피곤해요. 그 당시에는 뭐 깔끔해가지고 제 차 안에서는 뭐 제가 25살에 자가용을 샀으니까 25살에 제가 자가용 살 때는 대전 시내에 자가용 있는 분이 거의 없었어요. 한 동네에 한 대 있을까 말까 거의 없었습니다. 부자 동네라고 하는데도 골목에 보면 자가용 받치 있는 걸 보들 못할 정도였어요. 그 당시에. 트럭이나 가끔 있었고 봉고차는 있었죠. 가끔 가다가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했던 사업 그때 그 업자들, 그 요식업도 그 회원들끼리 그렇게 모이는 그런 거 하잖아요. 구청에서 위생교육도 하고 이렇게 모인 거 하면 몇백 명씩 오잖아요. 몇백 명씩 와도 그 운동장에 자가용이 한두 대 있을까 말까 했어요. 거의 트럭 몇 대 있고 봉고차 한두 대 있고 이럴 때 제가 자가용을 샀는데 그 당시에 물론 서울은 뭐 자가용이 많이 있었겠죠. 하여튼 대전은 그랬습니다. 제가 그 당시에 서울로 출장 갈 때 가보면은 서울은 차가 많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냥 돈이 많아서 차를 산 게 아니고 사업을 하려고 산 거죠. 사업을 하려고. 돈도 한 푼도 없는데 덜컥 그냥 뭐 자가용을 그 외상으로 샀어요. 외상으로, 할부로. 할부로 샀는데 그 자가용 덕에 이제 돈을 많이 버는 거죠. 왜냐면 활동 범위가 넓어지잖아요, 일단. 그러니까 남들은 서울 갈 때 고속버스 타고 한 달에 한 번, 아니면 1년에 한 번, 아니면 아예 못 가요. 저는 뭐 차가 있으니까 가고 싶을 때 아무 때나 갈 수 있고 활동 범위가 넓어요, 활동 범위가. 그러다 보니까 남들 가게 하나 할 때 저는 막 여기저기 보는 눈이 많으니까 아, 이쪽이 잘 되는구나 하다 보니까 또 제가 그 업종에 또 총무를 맡았거든요. 그러니까 가게마다 전부 다 순찰하고 하니까 또 아, 이 집이 뭐가 잘 되는구나 그걸 다 알잖아요. 그러면 또 그런 걸 또 갖다 놓으면 또 잘 되고 또 어떤 장소가 좋은가 또 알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게도 늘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막 가게 수도 여러 개 늘려가지고 했는데 실패한 적이 없어요. 실패한 적이. 하여튼 장사 사업할 때도 제가 엄청 잘 나갔습니다. 그 당시에 뭐 물론 처음에 사업할 때는 한 달에 거의 10만 원 벌었나? 10만 원도 못 벌었을 거야 아마. 현상 유지하기 바빴죠. 막 시작해서는. 5년 만에 사업 시작한 지 5년 만에 건물을 샀어요. 그때는 진짜 그 빠른지 몰랐거든요. 세월이 늦게 가잖아요. 20대는. 진짜 늦게 가요. 지금은 5년이 뭐 금방 갑니다. 근데 25살에 시작해서 30살, 31살에, 30살인가 31살에 건물을 샀으니까, 그리고 그 아파트를 또 1년 있다가 세 채만을 샀어요, 제가. 세 채인가를. 그 사는 집 할 때 네 채, 그 뒤로 한 채 더 사가지고 다섯 채, 아파트가 다섯 채 있었습니다. 가게는 뭐 수도 없이 많이 했고요. 그거를 결국에는 돈 많이 벌어가지고 주식을 알게 돼서 다 까먹었다는 거 아닙니까? 주식을 하려고 그냥 아파트 좀 제발 사달라고 그냥 부동산 업자가 가가지고 그 진짜 세입자한테 사정한 거 생각하면은 그 사람 그냥 복이 들어온 거예요, 복이. 이게 복이 나가려고 하면 어떻게든 나갑니다. 들어오려고 하면 어떻게든 들어와요, 보면은. 그렇게 하고 아파트 가격이 엄청 올랐잖아요, 그 뒤로. 그분은 돈 버는 거죠.
이렇게 안 산다고 하는 거 제발 사라. 보증금 빼고 은행에서 대출 조금만 받으면 사는데 왜 안 사냐. 돈 벌 거다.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샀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게 사정해가지고 파는 게 두 채입니다. 그냥 팔린 건 나머지는 그냥 팔렸고 두 채는 사정해서 팔았어요. 왜냐하면 그 차액으로 주식하려고. 그 복이라는 거는 들어오려면은 어떻게 들어오더라고요. 이게 나갈 때는 또 어떻게 나가요. 또 이게 나가게 돼 있어요. 그냥 가만히만 있었어도 지금 뭐 큰 부자는 아니어도 최소한 50억대 정도는 부자가 돼 있을 건데 그 정도면 서민치고는 큰 부자죠. 사실 뭐 그 정도면 아무 걱정 없이 살 수는 있죠. 근데 하여튼간에 지금 뭐 주식 뭐 어떻게 보면 잘 된 걸 수도 있어요. 이건 주식은 그 정년이 없잖아요. 정년이. 사업은 사실 나이 많이 먹어가지고 할 때는 좀 피곤합니다. 힘들어요. 이거는 뭐 힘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종목만 알면은 네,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정신적인 노동이라 수익을 못 내면 차라리 몸으로 버는 게 낫습니다. 이 정신적인 고통은 이 몸으로 겪는 고통보다 더 커요. 몸으로 힘들어서 그 안 좋은 생각하는 사람보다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안 좋은 생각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. 제가 겪어보니까 저도 주식으로 또 몇 번 망했잖아요. 그래서 힘든 일도 해봤는데 그 몸은 편하더라고요. 몸은. 제 몸이라네. 마음은 편해요. 마음은. 잠도 잘 오고. 근데 정신적인 고통은 잠도 못 자요. 이게 진짜 진짜 고통스럽습니다. 네, 오늘 사설이 좀 길었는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하여튼 대응 잘 하셔가지고 주식은 얘기했잖아요. 항상 종목과 대응이라고. 여러분 종목, 좋은 종목으로 대응만 잘하면 수익 나는 거예요. 네, 수익 날 수밖에 없고 수익을 못 낸다는 거는 내가 뭘 잘못했나 그걸 뜯어 고치면 됩니다. 그걸 자꾸 수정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오프라인 교육한 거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. 그거 말면 되기 때문에 교육 내용 USB로 구입이 가능하니까 이달 말까지 저렴하잖아요. 350만 원이면 관심 있는 분 문의하시고 이달 말이 지나면 이제 진짜 550만 원이에요. 네, 몇 분이 부탁해가지고 다 연장을 한 거기 때문에 또 필요하신 분 있으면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임TV였습니다.